힙합 팬들을 반하게 만든 라붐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센터 맞춰서 쳐 주세요. 네, 바닥이 자를 <목소리> 보고 조금만 왼쪽으로 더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소리> 네, 라붐은 상상 더하기로 역주행 신화를 이끌고 작년에 발매한 키스키스도 음악차트 상위권에 올리며 세대를 불문하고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골고루 한번받주 시간 인사드리겠습니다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둘셋 반해 버렸어 안녕하세요. 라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오. 아니 위문 공연 최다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걸그룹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부대가 있다면 어느 부대일까요? 어, 기억에 남는 무대들이 정말 많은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갔던 양주시에 있는 6분 8선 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오, 저희가 비대면 무대로 진행을 하다가 대면 네. 무대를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네. 에너지를 많이 받고 온 기억이 있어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와우. 그리고 노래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다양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신데요. 예능에서도 사랑받는 라분만의 비법이 있다면 뭘까요? 어, 비법이라기보다는 그냥 솔직함이 하. 솔직하게 제일 이저왔습니 너무 매력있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해피리 버스데이를 기념하는 원샷 원컷 한번 찍어볼까요? 네, 만개한 꽃 비주얼 라붐에게 찰떡인 우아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우아하게 부탁드려요. 하나, 둘, 둘, 셋, 빵. 오. 어우, 너무 뜨거워요. 아, 네. <laughs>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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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mm -hmm. you